아부, 오해를 벗고 진실을 마주하다. 아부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듣기 좋은 말로 남의 비위를 맞추거나 사적인 이득을 위해 거짓 칭찬을 늘어놓는 부정적인 모습이 먼저 그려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단어에는 우리가 흔히 오해하는 것 이상의 깊이와 복잡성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아부를 단순히 부정적인 행위로 치부하며 그 진정한 의미와 인간관계 속에서 아부가 가지는 다양한 얼굴들을 놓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제부터 아부에 대한 오해를 벗고 그 진실을 마주해 봅시다. 아부는 단순히 속보이는 아첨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진심 어린 격려와 칭찬이 아부로 오해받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힘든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쳤을 때 정말 대단하다, 너 아니었으면 불가능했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진정한 존경과 감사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혹은 제삼자의 시선에서 이것이 과장된 칭찬으로 비치면 아부로 오해될 수 있습니다. 또한 원활한 인간관계를 위한 사회적 윤활유로서의 아부도 존재합니다. 우리는 종종 상대방의 기분을 좋게 해주고 대화를 부드럽게 이어가기 위해 가벼운 칭찬이나 덕담을 건넵니다. 이러한 말들은 진실을 왜곡하지 않는 선에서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전달하고 소통을 원활하게 합니다. 이러한 아부는 비록 전략적일 수 있지만 그 자체로 해롭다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아부의 본질을 이해하려면 진정성과의 경계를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진정한 칭찬은 상대방의 장점이나 노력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존중하는 마음에서 우러나옵니다. 반면 부정적인 의미의 아부는 오로지 자신의 이득을 위해 상대방을 속이거나 현혹하려는 의도를 내포합니다. 문제는 이 두 가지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이 비슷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칭찬할 때 그 칭찬이 순수한 의도에서 비롯된 것인지 아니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하는 것인지 구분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아부에 이토록 부정적인 시선을 보내는 것일까요? 이는 아마도 아부가 종종 불공정한 결과를 초래하거나 진실을 가리는 도구로 사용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실력보다는 아부를 잘하는 사람이 승진하고 진실을 말하는 사람보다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이 더 환영받는 사회는 건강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쌓여 아부는 부정적이고 기회주의적인 행위라는 인식이 굳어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식 속에는 아부가 가진 긍정적인 측면, 즉 사람과 사람 사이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촉진하고 관계를 부드럽게 만드는 순기능이 간과될 때가 많습니다. 물론 아부를 무조건적으로 긍정해야 한다는 주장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아부라는 행위 자체를 선악의 이분법적인 시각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그 의도와 맥락을 면밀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좋은 감정을 전달하고 싶을 때 혹은 관계의 긴장을 풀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고 싶을 때 건네는 칭찬과 격려는 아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인간적인 따뜻함과 공감의 표현입니다. 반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대방의 눈을 가리고 진실을 호도하는 아부는 경계해야 마땅합니다. 아부는 단순히 아첨이라는 한 가지 의미로만 규정될 수 없는 다면적인 개념입니다. 우리는 아부를 바라보는 시야를 넓혀 그 속에 담긴 다양한 인간의 감정과 의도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진정성을 바탕으로 한 소통이 관계의 기본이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칭찬과 격려는 아부와 다르며 그것이 진실된 마음에서 우러나올 때 비로소 상대방에게 진정으로 가닿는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부에 대한 우리의 오해를 벗고 그 진실을 마주할 때 우리는 더 풍요롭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